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팔 년 오월달 운세 중에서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운세 횡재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달 횡재수. 어, 횡재수라는 것은 내가 노력하지 않고 찾아오는, 불현듯 찾아오는 행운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있으면 좋고 뭐 없어도 크게, 예, 뭐 도운이 나쁘다거나 뭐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혹시 뭐 횡재수가 해당이 어, 없다 하더라도 너무 기분 나쁘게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신청 꼭 부탁드리겠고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방송을 준비하는 마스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운세티비 마스터 방송은 여러분들에게 운세를 가지고 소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운세 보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모두가 마스터에게는 소중하고 귀중하신 분들입니다. 구독자분들이 있어서 마스터의 방송이 유지가 되고, 또 마스터의 방송이 여러분들, 여러분 모두의 구독자분들 모두가 있어서 유지, 어, 어떤 이런 방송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저에게는 모두 소중한 분이십니다. 자, 앞으로도 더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스터도 조금 더 어, 다양한 컨텐츠 어, 마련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천십팔 년 오월달 횡재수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월달 쥐띠의 횡재수입니다. 쥐띠의 횡재수를 살펴봤더니 시행의 카드가 나왔어요. 시행. 자, 이 시행이라는 것은 길복궁의 카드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 말뜻에도 이 카드 자체에도 회, 그 횡재라는 그런 낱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천십팔 년 오월달 쥐띠분들은 횡재수가 강하게 들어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결복궁의 카드는 어떤 뜻이 있는지 한번 제가 읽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행. 사주에 시행이 들어오게 되니 횡재할 운명이로다. 모르는 가운데 도움이 많으니 치부하게 되는 팔자로다. 앞과 뒤에는 노족창고요 그림과 같이 찬란한 집이로다. 부부간에도 화선하니 백년을 즐겁게 살으리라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쥐띠분들은 오월달에 횡재수가 강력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어떤 일이든 간에 최선을 다하시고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반드시 더 좋은 성과 얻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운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천십팔 년 오월달 소띠의 횡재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소띠의 횡재수를 살펴봤더니 대패의 카드 나왔어요. 자, 대패, 모든 것이 크게 실패했다는 그런 뜻이기 때문에 어, 소띠분들은 오월달에는 어, 큰 어, 횡재수는 어, 작용하지 않는 걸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요행을 바라고 어, 일을 진행해서는 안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아, 소띠분들은 오월달에 매사를 처리함에 있어 요행수를 바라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이천십팔 년도 오월달 호랑이띠의 횡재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띠의 횡재수를 살펴봤더니 이 연, 어, 연천기가 나왔어요. 연천기. 자, 천기라는 것은 내가 존귀함을 받, 어, 존귀한 대접을 받는다. 내가 귀한 존재가 됐다. 뭐 그런 뜻을 가, 갖고 있습니다. 그림을 보시게 되면 고래등 같은 참 양반 대갓집에다가 그 커, 커튼도 아주 그냥 여기는 무늬도 새겨져 있어서 이런 것은 그림을 잘 그렸다는 것은 상당히 잘, 단, 잘 살고 있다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풍족하고 거기에 도령님이 다 공부를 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호랑이 띠분들은 오월 달에 아주 횡재수가 아름답게 딱 들어오는 그런 어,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사 무엇을 하시든지 간에 호랑이 띠분들 특히 뭐 학업적으로다가 아니면 뭐 이게 연구 개발 뭐 이런 쪽에 하시는 분들도 혹 그 그런 쪽으로 다 예, 종사하시는 분들 특히 횡재의 운이 들어왔을 적에 상당히 큰 업적을 낼 수도 있는 그런 좋은 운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횡재의 운이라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맨날 꽁돈 뭐 복권 이런 것만 생각하지 마시기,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내가 어떤 일을 할 적에 나는 일이라는 걸 했는데 성과는 십이라는 성과가 났다. 그건 그러면 횡재라, 그것도 횡재, 횡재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런 것이 횡재를 할, 횡재라 한다는 그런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돈 몇 푼 생기고 복권 한번 됐네 안 됐네 이걸 떠나서 횡재수라는 것은 내가 노력한 이상의 어떤 결과물을 얻는 것이 횡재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횡재를 해서 꼭 복권이라든지 꽁돈 생기는 거 그런 것만 생각하지 않도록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 오월달 자축인묘 토끼띠 횡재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띠의 횡재수를 살펴봤더니 월천기의 카드 나왔어요. 월천기. 야, 역시 연천기에 이어서 월천기. 예, 천기가 연속이 나오죠. 자, 천기 역시 커튼 크죠. 부부대에 있죠. 또 고래등가는 기어집에 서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존귀함을 귀한 대접을 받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아, 토끼띠 분들도 오월 달에는 횡재의 운이 완벽하게 들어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끼띠 분들 오월 달 횡재수의 운을 놓치지 마시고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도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천십팔 년 오월달 자축인묘 진 용띠의 횡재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띠의 횡재수를 살펴봤더니 시천인의 카드가 나왔어요. 시천인. 자, 천인이라는 것은 칼날을 품었다 하는 그런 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횡재수가 들어오진 않습니다. 다만 어, 큰 횡재수는 아니다 하더라도 내가 위급한 상황, 저거는 꼭 처리해야 돼, 이런 상황에서는 오히려 그, 그 내가 행동했을 때 그거, 그 고비를 넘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횡재수는 들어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내가 위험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횡재수는 작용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천십팔 년 오월달 자축인묘 진사 뱀띠의 횡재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뱀띠, 뱀띠의 횡재수를 살펴봤더니 연천간의 카드가 나왔어요. 연천간. 자, 연천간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재주, 재간을 뜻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늘에서 내린 재주, 재간을 뜻하는데 왜, 어, 관복을 입고 성으로 들어가느냐? 예, 하늘에서 내린 재주, 재간이 너무 뛰어나므로 일반 사회에서 쓰는 것보다는 국가에서 나를, 어, 채용한다는 거예요. 중직을 내리고 나한테 이게 보직을 내려서 내 기술을 잘, 어, 더 좋은 걸 쓴다는 그런 뜻을 갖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뱀띠분들도 전반적으로 횡재수가, 어, 들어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특히 어떤 그, 어, 사회적인 뭐 승진이라든지 아니면 공적인 임무에서 어떤 큰 업적이라든지 이런 쪽에서도 상당히 더, 어, 좋은 횡재수를 발휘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뱀띠분들 전반적으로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자신의 일에 있어서 크게, 크게 횡재수가 들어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천십팔 년 오월달 말띠의 횡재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띠의 횡재수를 살펴봤더니 연천에게 카드가 났어요. 연천에. 말띠분들은 액운이 들어온 형국이기 때문에 횡재수가 들어오기는, 들어온다고 보-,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그런 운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말띠분들도 역시 너무 여행을 바라고 어떤 일들을, 어, 처리하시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달 양띠의 횡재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띠의 횡재수를 살펴봤더니 역마의 카드가 나왔어요. 역마. 자, 역마라는 것은 바쁘게 바쁘게 돌아다닌다는 뜻의 역마인데, 횡재수가 내가 활동한 만큼 돌아오는 형국이라, 들어오는 형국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아무것도 안 한다 그러면 아무것도 횡재가, 횡재수가 안 들어온다 보시면 돼요. 근데, 어, 양띠분들은 내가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횡재수가 강력하게 작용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조건부 횡재수이기 때문에 내가 횡, 활동한 음, 것에 비례해서 횡재수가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열심히 활동을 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 얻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운에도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천십팔 년 오월달 원숭이띠 횡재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숭이띠의 횡재수를 살펴봤더니 무고의 카드가 나왔어요. 자, 이 무고라는 것은 전반적으로, 어, 높은 벼슬, 즉 장군이 되어보는, 어, 그런 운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장군이 되어본다는 것은 강한 운세라는 거죠. 장군이 비리비리하진 않잖아요. 네. 장군이라는 건 조금 없어도 가오 세우고 없어도 이 강한 척하고 그런 게 장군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에, 원숭이띠 분들 전반적으로 강한 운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횡재수가 강력하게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이 횡재수가 이렇게 강하, 강하게 들어올 때, 또 운세 자체가 강하게 들어올 때는 어떻게 된다? 나도 열심히 강하게 활, 활, 어, 활, 예, 열정적으로 활발히 활동하셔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숭이띠 분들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고 열정적으로 적극적으로 임하신다면 반드시 더 좋은 성과 얻을 수 있는 횡재수가 들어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천십팔 년 오월달 닭띠의 횡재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띠의 횡재수를 살펴봤더니 왕극의 카드가 나왔어요. 왕극. 자, 왕극이라는 것은 길복궁의 카드죠. 그렇기 때문에 아주 금전 재물의 운은 왕할 것이고 횡재수가 딱 들어오는 좋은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왕극은 길복궁의 카드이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왕극. 왕극 여기 있네요. 사주에 왕극이 임하게 되니 몸과 재물이 모두 왕하게 되리로다. 부귀가 겸전하니 일생 태평하리라. 한가히 좋은 집에 앉아서 자손의 영화를, 영화를 누리게 되리로다. 천의성이 내조하니 길한 경사가 거듭거듭 이리라 얘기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닭띠분들도 오월달에 횡재수가 많이 좋은 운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반드시 더 좋은 성과 얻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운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천십팔 년 오월달 개띠의 횡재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띠의 횡재수를 살펴봤더니 지살의 카드가 나왔어요. 지살. 자, 지살이라는 것은 땅이 움직여서 내 모든 상황이 변했다 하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횡재가 들어왔다, 횡재수를 들어왔다 하는 그런, 어, 운이라 보신, 보기는 어렵다는 거죠. 뒤에는 집에는 귀신이 박혀있고 앞에는 포도대장이 나를 잡으러 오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횡재수가 있다고 보기는 어렵기 때문에 개띠분들도 어, 전반적으로 어떤 일을 하시든 간에 요행만 바라고서, 요행수를 바라고서 어떤 일을 하시는 것은 좀 뭐 위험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천십팔 년 오월달 돼지띠 횡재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띠 횡재수를 살펴봤더니 천살의 카드가 나왔어요. 천살. 자, 천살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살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늘에서 벌전, 어, 급살 내렸다 그러죠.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천살이 들어올 때는 크게 휴, 어, 좋지 않은, 좀 흉한 그런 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횡재수에 있어서 천살이 들어왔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아주, 좋, 아주 좋지 못하기 때문에 어떤 모험적인 투자 투기라든지 이런 거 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아, 돼지띠 분들도 오월달에는 크게 횡재수가 작동, 작용한다고는 보기 어려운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십팔 년 오월 횡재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 횡재수라는 것은 갑자기 찾아오는 행운과 같은 거기 때문에 있으면 그냥 기분 좋고 없어도 크나게 크게 뭐 운세가 더 나빠지고 그런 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횡재수가 안 들었다고 너무 이렇게 기분 상해하지 마시고, 오월달에 안 들면 유월달에 들어오겠죠. 이렇게 생각하지, 마음 편하게 생각하셔야지, 꼭 나 내 띠에 대해서 안 들어왔다 막 이렇게 <laughs> 하시게 되면 괜히 스트레스 받아요. 어, 저도 어쩌다가 이렇게 보면은 좋은 운세도 있지만 대부분 <laughs> 나쁜 운세 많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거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내가 들어와 있으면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안 들어와 있으면 더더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횡재라는 것은 내가 열심히 욕심을 버리고 내 온 정열을 다 바쳐서 내 일을 할 적에 그때 발생하는 횡재가 진정한 횡재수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월에도 여러분들 모두 행운이 가득한 한 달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구독자분들 어, 운세티비 마스터 어, 사랑해 주시고 많은 성원과 관심 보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